정면을 봐주시고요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독님과 오수연. 박해일 씨 첫인상 어떠셨나요? 시상식에서 본 거 말고 아닌가? 그거 쳐야 되나요? 네.
시상식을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, 왜냐하면 <clears throat> 최근 그 전주영화제가 작년 봄에 전주영화제에서 또 수애 씨랑 그 시나리오 작가협회에서 주관하는 작가분들이 주시는 상을 또 받았어요.
네. 네.
저희가. 그래서 너무 고마운 자리였는데, 그래서 이제 뒤에 밥 먹는 자리에서 만나가지고 수애 씨가 이제 이러이러한 작품이 있는데 혹시 하면서 한번 먼저 제안을 사실 했었었어요.
네. 아, 수애 씨가 먼저
네, 그래서 저는 굉장히 또 궁금하기도 하지만 티를 안 내면서 얘기를 쭉 들어보다가 네.
욕망을 안 들켰군요. 예. 네.
<laughs>
네, 오빠가 말씀하셨다시피 제가 그 영화제에서 저의 욕망을 먼저 드러냈어요. 꼭 오빠 작업을 해보고 싶었기 때문에 이번 작품이든 어느 작품이든 꼭 뵙고 싶다고 제가 먼저 저의 욕망을 비췄고요. 기대가 워낙 높았기 때문에 저는 선배에 대한 기대가 워낙 높아서 현장에서 어떤 분일까 궁금했는데 이렇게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완벽하세요. 그 준비 기간도 많고 또 그 반면 정의롭다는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귀와 마음이 그 누구에게도 다 열려 있어요. 그래서 현장에서 제가 가장 많이 의지한 사람이기도 한데 많이 배우고 느끼고 기회가 된다면 오늘 역할로 다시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.
만나고 싶을 정도로.
<laughs>
자, 그렇다면 수애 씨를 박해일 씨는 단거리 육상 선수 같다. 정말 그 에너지를 쫙 뿜어내는 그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, 그렇죠?
아마 이번 역할이 또 그렇다 보니까 그런 모습이 더 강하게 보였던 것 같아요.
그렇다면 수애 씨는 우리 박해일 씨가 좀 말씀을 해주신다면, 비유를 해주신다면 눈과 마음을 다 열고 있는
허당? <laughs>
허당이다. <laughs> 예상치도 못, 정말 창문 이런 거 나올 줄 알았는데 허당이다. 눈과 마음을.
아니, 네, 굉장히 인간적이세요.
네. 맞아요.
네, 완벽하면 또 재미없잖아요. 근데 그 안에 또 인간적인 모습이 그게 저에게는 굉장한 매력으로.
매력이 있죠. 좋습니다. 정면 아래쪽, 정면 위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